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경 쓰이는 것들을 해결해드리는 신경과 전문의 황재춘입니다. 오늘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혹시 이런 상황이신가요? 몇 달 전에 심한 어지럼증으로 병원에서 이석증 또는 전정신경염을 앓으셨습니다. 처음엔 정말 심했을 텐데요. 세상이 빙글빙글 돌고 구토가 나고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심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다행히 그 심한 증상은 좋아졌을 텐데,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 몇 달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어지럼증이 사라지지 않고 머리를 움직이면 더 어지럽고 사람이 많거나 물건이 많은 곳에 가면 더 심해집니다. 서 있으면 불안정한 느낌이 계속 듭니다. 주변 사람들은 나는 이석증 걸렸을 때 사나흘이면 완전히 나았는데 라고 말합니다. 인터넷에서도 일주일이면 다 낫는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더 답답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오래가지? 혹시 다른 병은 아닐까? 불안해지기까지 합니다. 병원에 가셔서 다시 검사를 해봐도 전정기능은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은 다 들어갔네요. 뇌 엠알아이도 이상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겁니다. 라는 말만 듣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시라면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속성 체위지각 어지럼증, 영어로 피피피디에 대해서 왜 생기는지, 어떻게 치료하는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PPPD 이름부터 풀어보겠습니다. Persistent, 지속적인, postural, 자세와 관련된, perceptual, 인식, 즉 느낌과 관련되었다고 하고, dizziness, 어지럼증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지속성 체위지각 어지럼증이라고 합니다. 말이 좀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서 있거나 머리나 눈을 움직이거나 복잡한 환경에서 더 심해지는 만성 어지럼증입니다. 이 어지럼증은 빙빙 도는 느낌보다는 좀 다르게 얘기하시는데 몸이 붕 뜬 느낌이다, 흔들거리는 느낌이다, 균형이 불안정한 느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약간씩 도는 느낌들을 호소하시기도 합니다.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표현을 들어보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 같다, 배 위에서 걸어다니는 느낌이다, 바닥이 스펀지처럼 푹푹 꺼지는 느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검사에서는 내이나 뇌에 특별한 이상이 보이지 않는데 증상이 지속됩니다. 과거에는 만성 주간 어지럼증 또는 시각현훈이라고 불렀는데 이천십칠 년도 국제학회에서 지금의 피피피디라는 통합 명칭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이 질환은 저절로 발생하기보다는 보통 한 번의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어, 대표적인 원인들로는 먼저 전정기관 질환, 이석증이 일 번인데요. 전체 환자의 약 삼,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 이석증이 선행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정신경염인데요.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생기는 어지럼증으로 이석증보다 더 심하고 오래가지만 대부분 이, 삼 주 정도 지나고 나면 어지럼증이 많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메니에르병인데 귀 안쪽에 압력이 증가하면서 발생하는 어지럼증입니다. 이외에도 전정편두통이라던가 뇌진탕, 뇌졸중 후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신경질환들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충격에 의해서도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직장, 가정, 경제적 문제 등의 큰 스트레스나 공황발작, 우울증 등에 의해서 처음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전정기관에서 부정확한 신호가 나오면서 뇌는 갑자기 큰 혼란에 빠집니다. 그리고 다시 어지러우면 안 된다는 경계 모드로 전환되면서 다른 모든 감각을 총동원해서 균형을 잡으려고 합니다.
마치 자동차 사고를 당하면 한동안 운전할 때마다 과도하게 긴장하고 모든 신경이 곤두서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잠깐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감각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평상시에 균형을 잡을 때 세 가지 정보를 씁니다. 첫 번째는 전정감각인데요. 비행기의 자이로스코프처럼 머리의 위치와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앞뒤, 좌우, 위아래로 기울어지는 신호와 회전하는 신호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각 정보인데 등대처럼 주변 환경을 확인하고 내 위치를 확인합니다. 바닥, 벽, 천장의 기울어짐을 보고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체성 감각인데요. 발과 관절에서 올라오는 신호입니다. 땅을 딛는 발의 감각으로부터 바닥의 상태와 몸의 위치를 느낍니다. 발바닥의 압력, 무릎과 발목의 각도 등을 통해서 균형을 조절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는 마치 삼 인조 밴드처럼 조화롭게 연주해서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간혹 하나가 없어지면 다른 것에 의존해서 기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눈을 감아도 나머지 두 가지 감각, 전정기관과 체성감각만으로도 우리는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발서기 같은 어려운 것을 할 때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감각이 각자 자기 일을 잘 할 때, 그리고 조화롭게 할 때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는 편안하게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피피피디의 발생 기전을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는 전정 손상 이후의 응급 적응인데요. 이석증이나 전정신경염이 생기면 전정감각이 불안정해집니다. 뇌는 당장 이 균형을 유지하려고 시각과 체성감각 의존도를 높이게 됩니다. 정상적인 뇌라면 전정기능이 회복되고 나면 이 의존도를 줄여야 하지만 일부에서는 이 상태가 굉장히 오래 지속됩니다. 마치 삼 인조 밴드에서 어, 드럼, 전정기능이 고장났다고 하면 기타나 베이스, 시각과 체성감각만으로 연주하려는 그런 상황과 비슷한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시각 의존의 고착 단계입니다. 어, 시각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마트처럼 시각 자극이 많은 곳에서는 뇌가 과부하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마트의 진열대 사이를 지날 때 되게 힘들어지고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면 시각 정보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힘들어집니다. 또는 패턴이 복잡한 바닥이나 벽지를 볼 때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는 공간에서는 더욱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움직이는 사람이나 조명, 선반 물건, 이 모든 것들이 뇌를 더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세 번째 단계는 불안과 과도한 주의 집중인데요. 전정 기능이 손상되는 경험은 우리 뇌에 굉장히 큰 불안감을 남기게 됩니다. 조금만 흔들려도 또 어지럽다라는 생각이 들고 몸이 긴장하고 시선이 내부로 향하게 됩니다. 이 불안이 악순환하게 되는데요. 어지러움증을 경험하면 또 어지러울까 봐 걱정하게 되고 몸의 감각이 과도한 집중을 하고 정상적인 흔들림에도 어지러움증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과 어깨의 근육이 긴장되면서 실제 균형 능력이 오히려 저하되게 되고 호흡이 얕아지면서 뇌혈류에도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균형을 잡는 자동 조정 시스템이 방해를 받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자연스럽게 타야 되는데 눈과 팔에 힘을 주고 타면 오히려 뻣뻣해지면서 넘어지기 쉬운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 과도한 불안정과 주의 집중을 넘어서 네 번째 단계는 뇌회로의 변화인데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잘못된 학습으로 뇌회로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뇌 변화의 구체적 내용을 보면 어, 뇌에는 전정피질이라는 곳이 있는데 전정정보, 즉 귀에서 오는 정보를 처리하는 부분이 오히려 활동이 줄어들게 되고 시각정보 처리 활동이 과도하게 증가됩니다. 그리고 편도체에서는 불안과 공포 반응이 강화되게 되고 전전두엽에서는 어지럼증에 대해서 과도한 주의 집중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귀에서 오는 신호는 덜 믿게 되고 눈에서 오는 신호는 과도하게 해석하는 뇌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 밴드로 비유하자면 기타 소리만 계속 키우다 보니 전체 조화가 깨지는 상황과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악순환의 완성인데요. 어, 이제 이 완벽한 악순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시각 정보의 의존, 그리고 복잡한 환경에서 어지럼이 악화되고 불안과 긴장이 증가, 그리고 어지러운 상황을 회피하게 되고 전정기능의 회복이 오히려 지연되게 됩니다. 이는 다시 시각 정보에 너무 의존하는 결과를 낳으면서 이 악순환이 반복되어서 이 피피피디가 고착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PPPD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PPPD 치료는 전정재활, 약물치료, 그리고 심리행동치료가 함께 가야 됩니다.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삼 인조 밴드를 다시 조화롭게 만들려면 고장난 드럼을 고쳐야 되고 과도하게 큰 기타 소리를 줄이고 연주자들의 불안을 없애야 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PPPD 치료의 핵심 원칙인데요. 첫 번째는 먼저 회피하지 말고 점진적으로 노출시켜주는 것입니다. 어지러운 상황을 피하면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꾸준한 훈련인데요. 뇌가 다시 학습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현실적인 기대를 하는 것입니다. 단기간 완치보다는 장기간의 관리를 통해서 회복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피피피디의 실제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정재활 치료인데요. 전정재활은 내이에서 오는 전정기능과 뇌의 균형 감각을 다시 훈련시키는 방법입니다. 전정기관, 시각정보, 체성감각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따로 말씀을 자세히 드리겠지만 일단 간단히 전정재활에 대해서 알아보면, 첫 번째는 머리와 눈의 협응 훈련인데요. 벽에 글자를 붙이고 또는 손을 든 상태에서 머리를 좌우로 돌리면서 글자를 읽거나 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정기관과 시각기관의 협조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하고 점차 빠르게 하루에 두세 번 각각 방향으로 일 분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균형 훈련인데요. 첫 번째는 양발로 서서 눈을 뜨고 삼십 초 동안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양발로 서서 눈을 감고 삼십 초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한 발로 서서 눈을 뜨고 삼십 초. 그리고 네 번째는 한 발로 서서 눈을 감고 삼십 초. 다섯 번째는 불안정한 매트 위에서 균형을 잡고 걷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전정재활 치료로는 동적 균형 훈련인데요. 이것은 걸어 다니면서 머리를 돌리는 것입니다. 직선으로 걸으면서 머리를 좌우로 돌립니다. 팔자로 걸으면서 시선을 위아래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어, 응용하자면 계단을 오르면서 머리를 움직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재활 훈련은 시각적으로 굉장히 복잡한 환경에 노출을 시키는 것인데요. 처음에는 마트, 지하철 같은 곳에서 좀 더 노출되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조금씩 노출을 증가시켜 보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약간 어지러운 증상은 뇌가 새로 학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정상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무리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자기가 느꼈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불편함을 느끼는 강도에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점차 이것이 익숙해지면 강도와 시간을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PPPD 치료의 두 번째인데요. 전정재활 치료 다음으로는 약물 치료입니다. 약물은 뇌회로의 과민 상태를 완화해 재활이 잘 되게 도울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약물은 에스에스알아이, 에스엔알아이와 같은 항우울제 약물인데요. 세로토닌이나 노르에피네프린의 농도를 높여서 불안과 어지럼 회로를 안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물로는 에시탈로프람, 상품명으로 렉사프로가 있고 벤라팍신, 이펙사라는 상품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설트랄린, 졸로프트 같은 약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들은 효과가 나타나는 데까지 보통 이에서 사 주 정도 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오랜 기간, 단기간 약물의 효과가 없더라도 장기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약물 장기 복용은 뇌회로 자체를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근본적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약물이 벤조다이제핀계 약물인데요. 어, 로라제팜, 클로나제팜, 알프라졸람 같은 약물입니다. 하지만 이런 약물은 급성기 악화 시기에만 단기간 사용하고, 어, 장기간 사용할 시에는 인지기능이나 의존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에서 사 주 이내에 사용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이러한 약물 치료만으로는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전정재활과 심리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밴드의 볼륨만 조절한다고 해서 연주 실력이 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PPPD 치료의 세 번째는 심리행동치료인데요. 어, 우리가 인지행동치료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어, 잘못된 학습을 바로 고쳐주는 것인데요. 균형에 대한 인지기능을 다시 재구성해주는 것입니다. 고쳐야 되는 잘못된 생각들을 보면 어지러우면 쓰러질 거야, 마트에 가면 큰일 날 거야, 아, 이 증상을 하는 것은 절대 나아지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들입니다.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어, 올바른 생각으로 바꿔야 되는데, 어지러워도 실제로 쓰러진 적은 없다. 불편하지만 이것은 위험한 것이 아니야.
시간이 걸리겠지만 분명히 좋아질 수 있어 라는 이런 생각들로 바꿔주면서 불안을 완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깊은 복식호흡법도 이 긴장을 이완시켜 주면서 어지럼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신체의 근육들, 특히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은 가능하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이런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를 하는 것이 좋고, 우리가 움직일 때마다 한 번씩 풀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회피했던 행동들을 점차적으로 재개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을 간다거나 마트를 가는 것들이고, 좀 중거리 목표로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녀보는 것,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는 직장을 복귀하고 여행 가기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뇌는 어지러움이 와도 큰일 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치료와 함께 일상에서도 실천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가능하면 규칙적인 수면을 해주는 것이 좋고, 잠들기 전에는 가능하면 조용한 상태에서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카페인과 알코올은 줄여야 되는데요. 어, 가능하다면 커피를 마시지 않는 것이 좋고, 꼭 마셔야 된다면 디카페인으로 하루 한 잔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은 전정기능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루 충분한 수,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지러운데 무슨 운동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이 어지러움증을 개선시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걷는 것이라든가 조금 빠르게 걷기 등을 하는 것이 좋고, 자전거 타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치료 과정에서 꼭 기억해야 되는 점이 있는데요. 피피피디는 단기간에 좋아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설명드릴 때 현실적인 치료 기간은 짧게는 이에서 삼 개월 정도, 어, 길게는 한 일 년 이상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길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초기에 너무 빠른 시간 내에 조바심을 내면 오히려 좌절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 이 병은 반드시 좋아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이 증상의 회복의 특징을 보면 직선적으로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 좋아지는 것 같다가 다시 나빴다를 반복하면서 전체적으로 호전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좋아지는 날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회복의 신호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급함보다는 꾸준함이 훨씬 중요하고 작은 변화도 의미 있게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완벽한 회복보다는 우리 목표를 관리 가능한 상태, 우리 일상생활이 가능한 상태로 목표를 잡는 것이 일 차적으로는 좋습니다. 오늘은 피피피디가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병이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뇌가 잘못 배운 균형 습관이 고착화되면서 생기는 기능적인 신경질환이라는 점, 점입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우리 뇌는 다시 배울 수 있습니다.
어, 피피피디는 단순한 심리 문제도 아니고 단순한 뇌, 귀의 병도 아닙니다. 전정계와 뇌 그리고 마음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고착화된 복합적인 상태입니다. 올바른 치료와 꾸준한 훈련으로 뇌회로를 재설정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만성 어지럼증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혼자 견디지 마시고 어지럼증 전문의와 상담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희망을 가지시고 오늘부터 한 걸음씩 시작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